무염시태의 성모회. 도미니코의 일생은 실로 성모께 한평생 계속해서 바치는 신심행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어느 때나 성모님을 공경할 기회를 놓쳐버리거나 헛되이 지나쳐버리는 법이 없었습니다. 도미니코는 성모님 공경에, 특히 성모님께 화관을 씌워드림에 있어 혹시나 부족함이 없을까 늘 걱정했습니다. 꼭 무엇인가 해드려야겠는데, 올바로 잘 해드려야겠는데 시간은 별로 없고. 그의 애덕은 같은 반 친구들을 움직여 마침내 하나의 계획을 세우게 하였습니다. 도미니코는 그 모임을 무염시태의 성모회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이 회의 목적은 살아있는 동안과 죽을 때에 성모의 도움을 입자는 데에 있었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하느님의 어머니께 대한 공경을 널리 전하여 자주 영성체하는 것이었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 십이월 팔 일 그 꼬마들은 서로 합의하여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도미니코가 죽기 사 개월 전의 일입니다. 그날 소년들은 성모 제대 앞에 무릎을 꿇고 도미니코가 큰 소리로 정성껏 규칙을 낭독했습니다. 이 회의 규칙 중에서 몇 가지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학교의 모든 규칙을 충실히 지킨다. 친구들을 서로 도와주되 특히 좋은 표양으로서 도와준다. 시간을 잘 활용한다. 게으름이나 소홀함, 의혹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한다. 서로의 잘못을 고쳐준다. 하느님의 말씀을 보배로 여기고 지킨다. 날마다 특히 묵주의 기도 후에는 우리 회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며 성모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한다. 우리 회는 무염시태 성모님의 보호에 맡기며 회원도 무염시태 성모님의 패를 몸에 지니기로 한다. 솔직하고 어린이다운 성모님께 대한 우리의 한없는 신뢰심은 우리에게 그분의 도우심을 이끌어들여 모든 장애물을 이기고 우리의 결심을 더욱 굳게 하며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엄격하고 남에 대해서는 친절 부드러우며 모든 일에 있어 빈틈이 없이 생활한다. 도미니코의 진실한 친구들은 무염시태회의 친구들이었습니다. 웃어른의 허락을 받고 매주 그들은 회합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토론도 하고 신심업도 하고 회의 순서도 의논하고 신심예절도 의논하고 영성체하는 날도 서로 정하였습니다. 특히 학원에서 가장 품행이 나쁜 아이를 하나씩 골라서 떠맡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회원 각자는 그 아이의 친구가 되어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도미니코는 그 회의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그의 언제나 변함없는 품행과 태도, 천진난만한 생활로서 완덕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던 일, 고심극기와 여러 보속행위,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던 일, 그의 그 불타는 열심, 끓는 듯한 신덕, 흔들리지 않는 망덕, 뜨거운 애덕, 착한 일을 행함에 있어 꾸준함 등은 그의 임종 때에 이르기까지 조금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탈혼. 도미니코는 보통 사람에게는 흔히 볼 수 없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는 꽤 여러 번 특별히 밝은 대낮에 영성체할 때나 혹은 성체를 현시한 앞에서 탈혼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성당 안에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그저 무한정 남이 부르러 갈 때까지 있곤 했습니다. 하루는 조반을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점심까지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도미니코가 어디로 갔는지 무엇을 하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돈보스코 신부님이 성당에 들어가서 큰 제대 뒤에 있는 감실 앞에 가보았더니 도미니코는 탈혼 상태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한쪽 발은 다른 쪽 발 위에 가 있고 한쪽 손은 장개틀 책꽂이를 짚고 다른 한쪽 손으로는 자기 가슴을 누르고 있고 얼굴과 눈은 곧장 감실을 향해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신부님은 도미니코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가서 흔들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뒤를 돌아보고는 놀란 듯이 "아, 벌써 미사가 끝났습니까?" 그래서 신부님은 "도미니코, 이것 좀 봐." 하고 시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시계는 벌써 오후 두 시였습니다. 그는 학교 규칙을 위반하게 된 것을 사과했습니다. 신부님은 그를 식당으로 보내면서 만일 누가 어디 있었느냐고 묻거든 내가 무슨 일을 시켜서 심부름을 갔었다고 하여라 하고 일렀습니다. 이렇게 하여야 동무들한테 둘러싸여 질문을 받지 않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한 번은 돈보스코 신부님이 미사 후에 감사 기도를 마치고 제의방에서 나오려고 하는데 감실 쪽에서 무슨 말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하고 가보았더니 도미니코가 무슨 말을 하고서 대답을 듣고는 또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귀를 잠깐 기울여 보았더니 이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느님, 저는 하느님이 아주 좋아요. 죽을 때까지 죽도록 사랑할게요. 하루는 도미니코가 신부님 빨리요 빨리 하면서 돈보스코 신부님 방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저하고 빨리 가요. 가서 할 일이 있어요. 어디? 하고 신부님은 물었습니다. 한시가 급해요. 빨리 가야 해요. 도미니코는 문을 나서더니 거리를 부지런히 걸어갔습니다.
신부님은 아무 말 없이 그를 따라갔습니다. 그는 어떤 집에 이르러 곧장 삼 층으로 올라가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그리고는 나에게 여기에요 신부님 하고는 뛰어내려가 거리로 나갔습니다. 문이 열리자 한 부인이 나오면서 신부님 빨리 들어오셔요 하며 급히 서둘렀습니다. 제 남편이 프로테스탄으로 갔었는데 이제 가톨릭 신자가 되어서 죽고 싶다고 합니다. 신부님은 불이 나게 그 임종자의 침대 옆으로 갔습니다. 그 병자는 몹시 신음하고 있었고 죽기 전에 자기의 양심을 깨끗이 청산하고 싶었습니다. 돈보스코 신부님은 그를 하느님과 화목시키고 병자 성사를 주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신부님은 도미니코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지? 그랬더니 그의 얼굴이 울상이 되어 눈물까지 글썽이기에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놀이 시간이었는데 돈보스코 신부님은 여러 소년들에게 둘러싸여서 순결을 잃지 않는 자가 천국에서 어떠한 상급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순결한 무죄한 영혼은 하느님께 가장 가까운 자들이 됩니다. 그들은 하느님께 특별한 노래를 배워 부르게 됩니다. 도미니코는 이 얘기를 듣고 즉시 하느님께로 들어올림을 받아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 같은 탈혼 상태는 그가 공부하는 시간, 즉 교실에서도 가끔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왔다 갔다 하는 도중에도 일어났고 학교 안에서도 일어났습니다. 도미니코는 자주 교황 성하에 대하여 이야기했으며 죽기 전에 꼭 한번 교황 성하를 뵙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그 이야기가 또 나왔을 때 신부님은 그에게 만일 교황 성하를 뵙게 된다면 무슨 중대한 말씀을 드릴 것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도미니코는 제가 만일 교황 성하를 뵈옵고 무슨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된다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성하께서 아무리 많은 고통과 근심 중에 계시더라도 영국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기를 그치지 마시라는 것이지요. 하느님께서는 거기서 가톨릭 교회의 대승리를 마련하고 계시니까요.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신부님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넌 그것을 어떻게 아니? 그는 대답했습니다. 신부님, 다른 사람에게는 말하지 마세요. 말하면 저를 놀릴 테니까요. 신부님이 로마로 가시거든 이 이야기를 교황성하께 말씀드려 주세요. 어느 날 아침 제가 영성체 후 감사기도를 드리면서 보았던 것입니다.
제가 아주 넓은 들판에 서 있었는데 사람들이 아주 많이 모여 있었고 안개 속에서 담요를 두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두 어둠 속을 헤매는 사람처럼 방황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이가 제게 이것은 영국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교황 비오 구 세 성하께서 아주 찬란한 옷을 입으시고 손에 활활 타오르는 횃불을 드시고 그 무수한 군중 속을 성큼성큼 걸어가고 계셨어요. 그러자 그 안개가 싹 걷히면서 사람들이 아주 밝고 아름다운 곳에 있게 되었어요. 그때 누가 하는 말인지 내가 들었는데 이 횃불은 우리 가톨릭 교회인데 영국을 비추게 될 것이다 하였어요. 돈보스코 신부님은 천팔백오십팔 년 로마에 갔을 때 교황 비오 구 세를 만나 도미니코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성하께서는 아주 주의 깊게 들으시고는 퍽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말하시기를 그 이야기는 영국을 위해서 계속 일하도록 나를 격려해 주는구려. 이미 나는 영국에 대하여 아주 큰 관심을 기울여 왔고 지금도 기울이고 있소. 감사하오 하셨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생활. 도미니코의 일생은 줄곧 죽음을 준비하는 생활이었습니다. 그는 허약한 건강 때문에 공부나 기도에 있어 일반 규칙에서 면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일 점점 허약해가기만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그는 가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의 건강이 이렇듯 나쁘니 나는 밤이 오기 전에 빨리 서둘러야 해. 이것은 그의 남은 일생이 짧다는 뜻이요 또 죽음이 다가오기 전에 할 선행이 많다는 뜻이었습니다. 기숙학원의 학생들은 매월 착한 죽음 연습, 선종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죽음이 지금 곧 닥쳐온다고 생각하면서 고해와 영성체를 일생의 마지막이라고 믿고 하는 것입니다. 도미니코는 항상 이 신심업을 온 정성을 다 들여 행하였습니다. 그 기도 끝에 우리 중에 먼저 죽을 자를 위하여 기도하나이다 하고 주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을 염하게 되는데 하루는 도미니코가 농담 삼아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 중에 먼저 죽을 자를 위해서라고 할 것이 아니라 차라리 도미니코를 위해서라고 해줘. 이 말을 꽤 여러 번 거듭하여 말하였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 사월 말경에 그는 돈보스코 신부님께 와서 다가오는 오월 성모 성월에 성모님을 위해 무엇을 해드리면 좋을까요? 그래서 신부님은 내가 해야 할 일을 정성 들여 잘하고 친구들과 성모께 대한 이야기를 늘 하고 매일 영성체하도록 착하게 행동하면 되지.
이것이 성모를 공경하는 것이지 하였더니 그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신부님. 그런데 성모님께 무슨 은혜를 달라고 청할까요? 하였습니다. 그래서 신부님은 내게 튼튼한 몸을 주시고 또 성인이 되게 해달라고 하여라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는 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성인이 되게 해달라고 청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종하게 해달라고도 청하고 또 마지막 순간에 성모님께서 저를 도와주시고 천국으로 데려다 주시기를 청하겠습니다. 그는 성모 성월에 이렇게 열심히 했으며 소년이라기보다 차라리 천사같이 보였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성모님을 위해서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거나 노래를 하거나 학교에 가거나 다 성모님을 위하여 하였습니다. 매일 빠짐없이 동무들에게 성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하루는 어떤 아이가 금년에 이렇게 모든 이야기를 해버리면 내년에는 무엇을 할래? 이야기도 다 떨어질 텐데 하자 도미니코는 대답하였습니다. 그런 걱정은 말아라. 내년까지 살게 된다면 내년에 할 게 또 있으니까 하였습니다. 돈보스코 신부님은 그를 치료해보기 위해서 의사를 불렀습니다. 의사는 도미니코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신체적 구조는 날 때부터 매우 허약한데 그의 정신은 너무 발달되었고 더구나 계속해서 정신적 시련을 받고 있군요. 이런 정신적 노력이 그의 건강을 송두리째 삼켜버리고 있는 셈이지요. 그럼 의사 선생님, 우리가 지금 무슨 방법을 써야 되겠습니까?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은 어서 빨리 이 아이를 천국으로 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자신이 그렇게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요. 이 아이의 생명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시켜 오래 살게 하려면 공부를 중지하고 한동안 쉬게 하는 것입니다. 기숙학원에서의 마지막 날들. 도미니코의 병은 늘 누워있을 병은 아니었습니다. 뚜렷이 심하게 앓는 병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학교에도 가고 자습실에도 가고 가끔 작은 일도 거들었습니다. 그가 가장 좋아하는 일 중에 한 가지는 병실에서 앓는 소년들을 돌봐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이런 일을 해도 하느님 대전에서 상급을 받지 못할 거야. 내가 좋아하는 일이니 싫어하는 일을 해야 공로가 될 텐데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는 앓는 소년들을 보살펴 주면서도 짤막짤막한 말로써 영신사성을 상기시켜 주기를 잊지 않았습니다.
이를테면 짜증내는 아이에게는 뭘 그래, 넌 그 몸을 가지고 영원히 살 줄 아니? 아무 때든지 한 번은 다 벗어놓고 하느님 앞에 가게 될 텐데. 이제 거기 가면 영원한 행복 속에서 괴로움 없이 살게 될 텐데 하고 말하였습니다. 한 번은 어떤 아이가 쓴 약이 싫어서 안 먹겠다고 발버둥 쳤습니다. 도미니코는 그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이 약을 보내시는 하느님께 순종하기 위해서라도 먹어야지. 만일 입에 몹시 쓰다면 공로가 더 많이 되지 않니? 영혼에 더 유익이 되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셨던 것은 뭐 어디 단 것이었니? 아주 쓴 쓸개물이었지. 도미니코의 이러한 말이 대개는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도미니코의 건강은 날이 갈수록 나빠져만 갔지만 고향집으로 돌아가려 하지는 않았습니다. 집에 간다는 것은 공부도 중단해야 하고 믿음에 관한 활동도 잘 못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도미니코의 상태가 점점 더 안 좋아지자 돈보스코 신부님은 그의 아버지에게 통지하여 천팔백오십칠 년 삼월 일일에 기숙학원에서 집으로 돌려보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도미니코는 어른들의 결정에 순종하였으나 이는 그에게 아주 큰 희생이었습니다. 집에 가게 되는 것이 무엇이 그렇게 싫으냐 하고 돈보스코 신부님이 물었습니다. 부모님한테 가니까 기뻐해야지. 그는 대답하기를 저는 기숙학원에서 일생 동안 살고 싶었어요. 여기서 죽고 싶었어요 하였습니다. 지금은 집에 가서 좀 쉬다가 몸이 건강해지고 나면 다시 우리 학원에 돌아오면 되지 않니? 아니요, 신부님. 저는 집에 가면 절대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는 기숙학원을 떠나기 전날 밤 수많은 질문을 돈보스코 신부님께 하였습니다. 도미니코는 한 발은 천국에 들여놓고 한 발은 들여놓기 전에 궁금증을 다 풀고 나서야 아주 천국으로 들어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부님, 앓는 소년으로서 하느님 대전에서 공로를 세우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내가 당하는 아픔과 모든 고통을 하느님 대전에 바치면 되지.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내 생명도 바치고 저의 모든 죄는 다 용서를 받았을까요? 그래, 하느님의 이름으로 내가 확실히 말한다. 네 모든 죄는 용서받았어. 저는 이대로 있다가 죽으면 구령될까요? 하느님의 은총을 잃지 않고 늘 보존하면 물론이지. 마귀가 저한테 와서 유혹하면 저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마귀에게 이렇게 말해. 너는 나의 영혼을 예수님께 일단 팔아버렸으면 그만이 아니냐. 예수님께서 당신의 보혈로 내 영혼을 사가셨다. 이렇게 말하고 그래도 자꾸 유혹하거든 마귀더러 네가 도대체 내 영혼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말해봐라. 예수님께서는 내 영혼을 죄에서 건지시고 천국으로 데려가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마귀야, 넌 무엇을 했니? 말해봐라. 이렇게 하거라. 그가 떠나는 날 아침에 그는 다른 소년들과 마찬가지로 원래 선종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는 보통 때와 같이 열심한 준비로 고해와 영성체를 정성껏 하였습니다. 난 이번 선종 연습을 특별히 잘해야겠어. 죽음을 위한 참된 준비가 될지도 모르니까. 아침 식사 후에 짐을 꾸렸습니다. 필요치 않은 것은 다 내버렸습니다. 영원히 다시 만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면서 짐을 꾸렸습니다. 그 다음 그는 친구들을 만나 짤막한 권고를 하였습니다. 어떤 친구에게는 가지고 있는 결점이나 나쁜 버릇을 고치라고 하고 어떤 소년은 잘하라고 하면서 인사를 했습니다. 또 어떤 아이에게는 전에 빌린 아주 작은 것까지 돌려주면서 자, 이것도 내 것이었으니까 그래야 천당에 갈 때 가볍고 하느님 앞에서 계산할 때 좋지 하였습니다. 그는 성모 무염시태회 회원들에게도 작별 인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모님께 드린 약속을 충실히 지킬 것과 성모님을 한없이 신뢰하도록 당부하였습니다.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돈보스코 신부님께 갔습니다. 신부님께서 이 시체가 다 된 저를 원치 않으시니 이제 이 육신을 다시 몬도니오로 끌고 가야겠습니다. 신부님, 제가 착하게 잘 죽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럼 천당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그리고 도미니코는 떠났습니다. 삼 년간 소년들과 오더론들에게 삶의 본보기가 되는 많은 유익을 남기고 한번 가서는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영원한 나라로. 도미니코는 집으로 돌아간 후 처음에는 회복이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부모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도미니코 자신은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병자 성사를 너무 늦게 받거나 아예 받지 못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일찍 받는 편이 훨씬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버지께 신부님을 불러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또 다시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들의 소원이므로 부모는 본당 신부를 불렀고 신부님은 즉시 와서 고해 성사를 주었습니다.
그 다음 그를 편히 쉬게 했고 노자 성체를 모셔왔습니다. 도미니코는 아주 정성되게 마지막 영성체를 하였습니다. 그는 첫 영성체 때에 그가 세웠던 결심을 되풀이했으며 때때로 이렇게 부르짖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과 성모님은 참으로 저의 친구이십니다. 거듭거듭 이것을 말씀드리오니 죄보다는 차라리 죽음을 주소서. 노자 성체를 영한 후 도미니코는 조용히 쉬었습니다. 이제 저는 아주 행복해요. 이제 영원한 저 세상에까지 여행을 해야 하는데 친구이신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까 두렵지 않아요. 여러 어려움을 견디어내는 데 있어서 그의 인내는 일생을 통하여 아주 특출나게 뛰어났으며 지금 임종을 당하여서도 모범적인 표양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임종 전에 질병 고통 속에서 그 성스러움은 실로 모범적인 것이었습니다. 도미니코는 아무리 쓴 약이라도 짜증 없이 먹었습니다. 그는 열 번이나 피를 빼내었어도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의사는 도미니코의 부모님에게 아주 만족해하며 말하였습니다. 하느님께 감사드립시다. 이제 위험은 지나갔습니다. 이제 푹 쉬게 해주면 됩니다. 부모님은 의사의 말에 기뻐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그때 도미니코는 미소 지으며 조용히 말하였습니다. 세상은 이제 졌어요. 저는 용모를 단정히 해가지고 하느님 앞에만 가면 되어요. 의사가 떠난 후 도미니코는 병자 성사를 받겠다고 하였습니다. 도미니코는 아주 행복해 보였고 편안한 것 같았으며 즐겁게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부모나 본당 신부님은 그의 병세가 나아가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도미니코가 원하는 대로 해주었습니다. 그는 사제가 몸에 기름을 바를 때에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나의 하느님이여, 내 죄를 용서하소서. 나는 당신을 사랑하오며 영원히 사랑하기를 원하옵니다. 당신이 받게 하시는 이 성사가 내가 보고 듣고 말하고 만지고 걸어다님으로써 범한 모든 죄를 사하게 하소서. 나의 몸과 영혼이 온전히 당신의 수난으로 인하여 거룩해지게 하소서. 아멘. 그가 마지막으로 병을 앓은 날은 삼월 구일이었는데 심해진 후로부터 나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는 무려 열 번에 걸쳐 출혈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 허약하고 쇠진해 있었으나 아주 행복한 얼굴로 데오 그라시아스, 하느님께 감사하나이다 를 되뇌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가 흔히 바치던 기도문을 입속말로 외웠습니다. 주여, 나의 자유의지를 가지소서. 나는 이것을 당신께 드립니다. 내 몸과 모든 능력은 다 당신의 것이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다 당신이 주신 것이옵니다. 이제 당신 뜻에 굽히나이다. 기도를 마치고 그는 깊은 잠속에 빠졌다가 한 시간 반 정도 후에 깨어났습니다. 그는 아버지께 선종경을 읽어달라고 마지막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마음이 찢어지는 듯했고 목소리에는 눈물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물을 억누르며 읽어나갔습니다. 아버지가 개를 읽고 나면 도미니코는 인자하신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응을 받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읽어나가다가 드디어 내 영혼이 당신 면전에 나아가게 될 때, 당신의 그 어미한 광채 앞에 나아가게 될 때, 나를 물리치지 마옵시고 나를 당신 자비의 사랑스러운 품속에 받아주사 나로 하여금 영원히 당신을 찬미하게 하소서. 이 대목에 이르렀을 때 도미니코는 갑자기 온 힘을 다해 소리를 내어 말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제가 원하고 바라는 거예요. 하느님께 영원한 찬미가를 불러드리는 것 말이에요. 잠시 후에 도미니코는 또 다시 쉬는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 그는 아주 천천히 그러나 똑똑하면서도 맑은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버지. 본당 신부님은 저한테 무슨 말씀을 하셨는데 잘 생각이 나지 않아요. 아, 저것 좀 봐요. 아, 아름다워라, 아름다워라. 이 마지막 말소리와 함께 천상의 웃음을 입술에 머금은 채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양손은 가슴 위에 십자형으로 놓여 있었고 조금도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었습니다. 가거라, 충실한 영혼아. 천국은 네게 문을 열어주고 천사들과 성인들이 너를 위해 큰 잔치를 준비하였도다. 네가 그처럼 사랑하던 예수님께서는 너를 초대하시고 너를 부르신다. 오라, 착하고 충실한 종아. 너는 참으로 잘 싸웠구나. 너는 내 월계관을 얻었구나. 이제 영원히 잃지 않을 네 행복을 마음껏 누리고 외쳐라. 주의 즐거움에 들어오라.